자, 2025년도 토익 스포일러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문제는요. 첫 번째 문제 푸는 방법이 두 가지. 하나는 숙어를 알아서 풀 수도 있고요. 지금 보시면서 숙어가 보이는지 보세요. 안 보이세요? 숙어가 만약 안 보인다면 소거법으로 문제를 풀 수도 있습니다. 사실 소거법이 실력이죠. 포인트 가볼게요. There is입니다. 뭔가 있다라고 할 때 요 there is 다음에 뭐가 와야 돼요? 명사가 와야 돼요. 그죠? 요걸 우리가 딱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보기를 봤었을 때 other은 안 뜹니다. 왜? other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따라 나와야 하지 other이 혼자 명사 역할을 할 수가 없고 thing 이렇게 thing 된 것은 명사 역할 가능하죠. 제가 ever 뭐라 그랬죠? 뭐 무슨 whatever, whichever, whoever 다 뒤에 동사가 와야 된다 그랬는데 뒤를 보시면 동사가 없는 걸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런 거 제낄 수 있어야 되겠고요. neither는 뭐죠, 여러분? 둘 다 아니다라서 there is neither 이렇게 되면 둘 다 없습니다가 가능하긴 한데 그러나 neither A 무슨 B? nor B의 구조로 와야 되는데 지금 nor B가 없는 상태죠. 그래서 안 돼요. 그래서 땡땡땡 정답은 nothing. 이렇게 문제를 풀어줘도 돼요. 아주 잘 푸셨어요. 자, 그러나 우리가 숙어를 알고 있다면 이렇게 따지기 전에 3초 내에 이렇게 풀 수 있는 거라서 숙어 정리해 볼게요. There is nothing. 아무것도 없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 다음에 비교급이 나와요. 비교급, 비교급. 그 다음에 than A 이렇게 됩니다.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그래서 A보다 더 뭐뭐한 것은 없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무슨 말이야? A가 가장 뭐뭐하다라는 최상급적인 표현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딱 보시자마자 아, there is more precious than 이렇게 보면서 아하, 뭐야? nothing 이라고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해석해 볼까요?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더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. 뭐보다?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. 누구랑? 가족과 함께. 무슨 말이에요? 가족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. Okey-dokey.